원래 제주 사삼 칠십사 주년 추념식은 의미가 남다릅니다. 사삼 해결을 위한 특별법 개정 노력에 힘입어 진상규명과 명예회복, 대통령 사과에 이어 실질적인 피해 보상까지 이루어지면서 전환점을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사삼은 이제 정의로운 해결과 새로운 미래를 위해 한 걸음 더 진전되어야 합니다. 사삼 해결사로 평가해 주신 도민들의 뜻을 받들어 제가 더 앞장서겠습니다. 우선 제주 사삼 사건 희생자 및 유족들의 잘못 기록된 가족관계를 확실히 바로잡겠습니다. 정부가 사월부터 본격적인 실태조사 용역에 착수하는데 육 개월에 걸쳐 마무리되면 바로 특별법 보완 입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원래 사삼 희생자에 대한 보상금 예산은 천팔백십억 원으로 삼 년간 연차적으로 일조 원이 넘는 보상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한 분도 소외받는 분이 없도록 배보상이 차질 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세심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사삼의 정의로운 해결로 나아가기 위한 추가 진상규명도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사삼의 정명도 일원에 사삼 평화공원에 누워있는 백비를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미국의 책임규명도 밝힐 수 있도록 해나가겠습니다. 사삼의 기록물은 제주의 뼈아픈 역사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분단과 세계 냉전시대까지 배경으로 연결된 세계 역사의 교훈이기도 합니다. 이에 사삼 기록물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라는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삼의 평화적 가치를 세계에 알려나가면서 제주를 평화, 인권과 번영을 상징하는 섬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랑쉬굴을 비롯해 제주 곳곳에 산재해 있는 사삼 유적지 보존과 유족 복지 혜택 확대 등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물론 간단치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불가능하다던 국가 배보상 문제도 현실로 만들어낸 뚝심과 끈기로 해내겠습니다. 도민들과 함께라면 해낼 수 있습니다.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